광주MBC 라디오 칼럼. 라디오 칼럼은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통해 한국 사회의 방향과 광주 전남의 미래 비전을 찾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국제 경기 하강의 파고를 넘는 길이란 주제로 전남대학교 경영학부 김은희 교수와 함께합니다.
요즘 하루가 멀다 하고 국내 경기가 어렵다는 우울한 뉴스를 접합니다. 뉴스를 통하지 않고라도 체감 경기가 갈수록 나빠진다고 주위에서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하소연을 하십니다. 지금 국내 제조업과 서비스업은 사 차 산업혁명의 세계적인 급격한 변화의 추세 속에 혁신의 압박과 국내외 경기 하강이라는 이중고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국제 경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얼마 전 미국에서 열린 세계 주요국 대표가 모인 아이엠에프 회의에서는 세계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을 걱정하며 세계 각국이 함께 힘을 모아야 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진행되면서 거의 모든 분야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변화가 일어나고 새로운 시장에 대한 글로벌 패권 쟁탈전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정치와 경제체제의 새 판을 짜려고 서로 힘겨루기를 하면서 자국 우선주의, 보호무역주의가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경제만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미중 무역 갈등의 확산으로 세계 무역량이 급격히 줄면서 제조업을 중심으로 세계 경기의 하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의 올해 삼 분기 경제 성장률은 이십칠 년 만에 최저인 육 퍼센트대를 기록하면서 시간이 갈수록 하락하는 추세입니다. 중국뿐 아니라 미국의 제조업도 추락하고 있는데요. 지난달 발표된 미국의 제조업 경제지표는 이천구 년 금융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을 보여주었고 미국의 체감 경기도 냉랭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와 같이 수출 중심의 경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제조 강국인 독일 역시 중국 경기의 둔화로 크게 영향을 받아 독일의 성장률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상반기 경제 성장률 이 퍼센트에서 급락해서 올해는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현재의 국제 경기 하강의 파고를 넘어서는 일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최근 아이엠에프는 세계적인 경기 하강을 극복하기 위해 재정 지출을 늘릴 것을 권고하면서 특히 독일, 네덜란드와 함께 우리나라를 재정 확대 여력이 충분한 나라로 지목하였습니다. 국가 재정을 확대하면 당연히 국가 채무는 늘어납니다. 하지만 다행히 우리나라의 국가 채무 비율은 오이시디 국가들 중에서 최상위 건전 국가에 속합니다. 국가 재정을 확대하는 것이 현재의 국내 경기를 진작하기 위해서 효과적이고 필요한 시점으로 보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국가 재정을 확대하는 것이 옳으냐 하는 판단의 문제라기보다 오히려 국가, 지자체, 사회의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나라 돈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적재적소에 사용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내수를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을지가 판가름이 나겠죠. 세계적인 경기 하강과 국내 경제의 어려운 상황은 앞으로의 험난한 길을 예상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게든 버텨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만 힘든 게 아니니까요.
김은희 교수는 전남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부원장이자 국민경제자문회의 자문위원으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운용과 주요 정책 방향 수립을 자문해 나가고 있습니다.